안녕하세요. 적폐청산입니다. 이낙연 의원이 망원시장에도 다녀왔었죠. 그런데 망원시장에서 소상공인 주장을 듣고 왔는데 아, 뉴스 기사를 보니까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무슨 얘기를 들었을까? 그것을 좀 알아보고요. 당정이 이 차 재난지원금을 업종별로 선별 지급할 것이다. 언론에 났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것도 좀 한번 알아보고, 이 망원시장 방문이 우리가 흔히 지금 알고 있는 그 정치인들의 그 오뎅쇼, 오뎅쇼와도 같다. 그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지사는 선별 지급이 결정되면 따르겠다. 이런 얘기는 또 이제 자주 얘기를 했었어요. 논의 과정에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방법을 본인은 제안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자주 했었습니다. 뭐 결정되면은 따라야죠, 당연히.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결정이 된다면은 국민들의 불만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비난도 지금 엄청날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낙연의 그 망원시장 방문은 이낙연과 홍남기 부총리가 이미 결정한 사항을 그것을 이제 합리화하기 위해서 이낙연의 망원시장 쇼, 그 쇼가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쇼가 끝나자마자 아 이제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결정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망원시장 그 방문은 국민 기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기만인지는 이따가 보면 아세요. 일단은 제가 이낙연이 요즘 뭐를 하나 페이스북 글을 봤더니 구월 일일 페이스북이 마지막 글이에요. 어, 그래서 좀 이상하다. 이낙연 의원 본인도 최근에 재난지원금 지급을 시급하게 해야 된다. 뭐 그런 발언도 했었고, 온 나라가 지금 재난지원금 때문에 선별 지원을 하냐, 전 국민에게 지급을 하느냐, 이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최대 관심사가 지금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도 방탄소년단 드디어 빌보드 차트 핫 백 위 일 위 등극 뭐 이런 글이나 지금 올려놨어요. 이 구월 일일자인데 가장 심하게 지금 얘기가 많이 나왔을 때였는데, 그럼 정치인 에스엔에스는 이렇게 여러 가지 국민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라고 하는 건데, 뭐 방탄소년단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가수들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지금 코로나 위기 상황인데 지금 이, 이런 얘기만 뻐젓이 올려놓고서 국민들 얘기는 지금 안 듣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트위터도 아주 동일합니다. 똑같은 내용을 트위터에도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지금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낙연을 보면은 지금 계속 정치권에서 시끄러운 부분은 이제 구경만 하고 이제 피해가는 것 같다. 본인은 옆으로 빠져서 피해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이 시기에 망원동 쇼를 이제 기획을 했겠죠. 이미 결정된 사항을 쇼를 통해 가지고 거의 확정적으로 언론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재난지원금 국민들 의견을 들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아무 생각이 없거나 아니면 모르는 척하거나 국민들 의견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낙연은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굉장히 독단적인 사람이다. 민주당 당대표 되고 나서 첫 시험대인데 굉장히 독단적으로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결정을 지금 시도를 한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국민 의견이 이렇게 많고 일부 반대하는 의견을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했다 그러면은 이해가 됩니다. 국민들 의견이니까. 그런데 민주당 내 의견조차 듣지 않고 이렇게 했다는 것은 굉장히 독단적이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또 이제 망원시장 쇼에서도 알 수 있는데, 이낙연은 이때 이미 홍남기가 결정한 것이고 망원시장의 방문은 쇼라는 얘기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이낙연 홍남기가 이재명 재난지원금 반대하는 세 가지 이유 하면서 나온 게 있어요. 이미 이날 다 결정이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언론 플레이 한 다음에 이제 망원시장에 다녀온 겁니다. 그런데 망원시장에서 무슨 소리를 들었을까? 이낙연이 그 소상공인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반영을 한 것인가? 그런데 이것을 이제 보기 전에 이낙연 의원이 팔월 이십일일 날 코로나 재확산 이후 어떻게 할지는 또 다른 과제가 되었다. 민주당과 정부가 재난지원금 이 차 지급 문제를 시급히 협의해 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재난지원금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보였어요. 시급히 또 결정을 해달라 그러고. 근데 이제 이십일일 날 시급하다고 그렇게 말해놓고 이재명 지사가 재난지원금 전국민 지역화폐로 빨리 지급해서 지역경제 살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이십육일 날 뭐 코로나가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재난지원금 지급 방법이나 액수를 따지는 건 옳지 않다. 뭐 곳간 얘기도 하면서 뭐 검토할 필요가 없다. 이런 취지로 좀 얘기를 하더니 팔월 삼십일일에는 가능한 한 빠를수록 좋다. 명칭은 코로나 긴급지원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전 국민이 코로나 재난지원금으로 다 알고 있는데 굳이 이름까지 이렇게 바꿀 필요가 있나요? 아니, 이름 고민하는 것보다 재난지원금이 어떻게 사용되어야 어려운 국민에게 도움이 될까, 이런 연구를 해야 될 텐데, 아마 제 생각에는 선별 지급으로 해서 욕을 먹을 걸 대비를 해서 이름 바꾸기로 물타기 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이재명 지사가 많이 지금 알린 재난기본소득 이 이미지를 없애기 위함이죠. 누가 봐도 정치적인 의도로 지금 볼 수밖에 없죠. 아, 굉장히 그 본인 정치를 위해 가지고 굉장히 좀 야비하게 지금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국민 지급하라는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니까 구월 일일에는 전국민 지급 가능성에 대해서 그리고 물어보니까 언론에서 물어봤죠. 그러니까 그 기류는 그렇게 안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낙연이 얼마나 현실 파악을 못하는지 알 수가 있는데, 이십육일에 이미 여론조사에서 재난지원금 찬성 칠십육 점 육 퍼센트 일 차 여론조사 때보다 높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전국민 지급하는 게 선별적 지급보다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십팔 일, 삼십일 일 날 리서치뷰에서 또 조사한 결과에도 이 재난지원금 지급을 찬성하는 쪽이 오십육 퍼센트, 반대가 삼십육 퍼센트 나왔었고, 찬성하는 사람 중에 원래는 이제 전체 지급이 오십일 퍼센트였고 선별 지급이 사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론 framing 이후에 약간 줄어들었다 그럽니다. 반론을 이상하게 해놨어요. 찬성하는 쪽에다가는 얘기하기를 뭐 전액을 국채 발행을 통해서 조달해야 하고 적-, 재정 적자가 심해지니까 코로나가 장기화될 영세 자영업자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추가 예산도 필요하다. 뭐 그렇게 이제 이상하게 좀 어렵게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아니 찬성하는 쪽에다가도 이재명 지사가 주장을 하는 그 경제 효과를 본다면 이 사람들이 이걸 또 찬성했다가 반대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반론 주장을 이재명을 반대하는 쪽의 그런 입장만 전달을 한 거다. 그렇다 보니 이게 제대로 지금 조사가 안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선별적 지급보다 전국민 지급하는 걸 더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도 모르고 그 기류는 그렇게 안 보인다. 그러니 얼마나 현실 파악을 지금 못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알면서도 저렇게 하는 걸 보면은 에, 국민들의 그 바램은 전혀 관심이 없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망원시장 방문은 그냥 쇼다. 거기서 그 몇 사람들 얘기 들어봤자 전혀 신경을 안 쓸 것이다. 이런 걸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구월 사일 날 이렇게 선별지급 가닥 잡았다. 이 얘기는 이미 구월 일일 날 다 결정이 된 건데, 이 구월 일일 날 홍남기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금융지원, 임대료, 전기료 등 비금융지원, 고용지원의 세 가지 측면에서 지원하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망원시장에서 이낙연은 똑같은 소리를 했고요. 생계 자체가 위협받는 소상공인 여러분이 우선 지원 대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및 임대료 지원 등을 거론했다. 경제 활성화에는 관심이 없고 임시 땜빵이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소상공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낙연이 이분들의 얘기를 들었다 그럽니다. 한국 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장. 어, 이러면 이제 대한민국 전체 소상공인 자영업자 회장이잖아요. 망원시장 대표도 나왔고, 그리고 한국마트 협회장. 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이 차 재난지원금을 일 차 지원금 규모로 하고 지역화폐 등의 방식으로 지급해 소비 촉진 효과를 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일 차에서 그 효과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도 이 목소리는 외면을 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만 언론에 나온 겁니다. 뭐 소상공인 만난 이낙연 정책 협치하겠다, 이런 얘기를 듣고도 생뚱맞게 여기서 쇼핑몰에 대해서 의무 휴일을 도입하는 취지의 유통산업 발전법을 빨리 처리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재난지원금과는 저, 전혀 관련이 없는 그런 얘기를 또 하고, 이게 무슨 일자리를 줄이겠다는 얘기인지 임금을 줄이겠다는 얘기인지, 코로나 재난 상황에 이게 급한 일인가 이해가 안 가죠. 결국엔 전국의 그 중소상인들 얘기는 아주 다 무시를 하고 쇼만 하고 온 것이다. 홍남기와 둘이 얘기를 했던 것을 합리화하기 위한 쇼였다. 그렇게 해야지 중소상인들 만나보니까 어, 이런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지원을 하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기 때문에 쇼만 한 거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가 민주당 내 의원들 목소리도 듣지도 않고 완전히 독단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보니까 민주당의 앞길이 지금 험난하다, 이런 생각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할 부분이 구월 일일 홍남기 부총리가 한 얘기 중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가장 큰 애로사항인 자금 애로 해소를 위해 총 이십육조 사천억 원 규모의 일, 이 차 금융지원 프로그램이 추진 중이다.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는 금융지원, 임대료, 전기료 등 비금융지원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데, 이 금융지원은 뭐냐? 대출입니다. 대출. 그리고 뭐 임대료 뭐 지원한다고 뭐 현금 좀 주겠죠. 그리고 뭐 전기세 같은 경우에는 좀 뭐 할인을 해주던가 하겠죠. 이게 문제가 아주 큽니다. 지금. 지금 최근에 그 이 분기 중소상공인들 대출이 굉장히 늘어났다고 합니다. 예, 기존에 이제 대출 금융 지원이 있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금융 지원을 한다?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대출을 늘리라는 얘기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나라가, 나라가 좀, 음, 국채 발행을 늘려가지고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들 빚을 늘려서 이것을 해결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중소상공인들 빚만 늘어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게 장사가 지금 안 될 게 앞으로도 지금 뻔한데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유지를 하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얼마나 지금 이게 한심한 정책입니까? 그냥 알아서 그냥 해결하라는 얘기예요. 이건. 어려운 중소상인들 골라내는 것도 힘들겠지만은 그 골라가지고 뭐 백만 원 준다는 얘기도 있죠. 그럼 백만 원 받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 뭐 월세 밀린 거 그거 뭐 한 달치 갚으면은 끝이잖아요. 그럼 그거 갚고 매달 지원해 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대출 늘려서 임대료 내고 그러고 있다가 그냥 폐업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수개월 동안 이렇게 장사가 안 될 정도로 힘들면은 그만큼 지금 중소상인들이 폐업에 지금 가까워졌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기존에 받았던 사람들 대출해 주겠어요? 아마 안 해줄걸요. 그리고 이 대출 받기가 굉장히 까다롭다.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 많았었는데 대출 받는 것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어렵다고 지난번에도 얘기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뭐 상황이 이런데도 저 이런 식으로 지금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임대료 지원하면은 임대인에게 돈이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게 뭐 영업에 도움이 되나요? 절대 안 되죠. 이거 뭐 초등생도 알 수 있는 건데 그냥 폐업을 조금 늦추는 것 뿐입니다. 이거는 장사가 지금 앞으로 잘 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전 세계가 지금 난린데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러니 폐업 지원도 있는 겁니다. 지금 폐업이 많아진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아니 그렇다면은 중소상인들 살리려면은 매출을 늘리는 정책을 해야 되는데 이낙연이 지금 대권 욕심 때문에 이재명 반대로 그냥 하는 겁니다. 또 뭐 일자리 안정자금도 있다 그러는데 일자리 안정자금을 누구에게 지원할까요? 아마도 기업들에게 지원하겠죠. 뭐 이런 이런 자금들은 아는 사람만 받아먹고 뭐 필요 없는 사람도 지원받아서 다 이런 것을 다 씁니다. 사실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사람한테는 안 가는 경우가 많아요. 정부 이게 지원 정책은. 그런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돈이 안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추진하던 것들을 아까 말씀드린 숙박, 뭐 관광, 팔 대 소비 쿠폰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산발적으로 이런 걸 진행을 하는데 이거 계획하느라 시간 걸려 여기저기 알아봐야 되지 얼마나 이게 복잡한 계획입니까? 이게 효과가 있는지도 의문이고 지금도 뭐 이런 것들이 코로나 때문에 잘 사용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런 것들도 전 국민 지역화폐 나눠주고 지역화폐 다 연계를 시키면은 전 국민들이 알아서 전국에 골고루 이렇게 돈이 뿌려지게 되는 건데 이렇게 간단한 방식을 놔두고 이렇게 돈이 뿌려지게 되면은 이것들은 전부 다 중소기업, 대기업 매출로 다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수 확대가 되면은 지금 현재 전 세계가 추진하고 있는 코로나 경제위기 극복 방안과도 딱 맞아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간단한 방법을 외면하고서 도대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지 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아주 비효율적인 이 정치인들이다. 홍남기나 이낙연은 정말 너무 한심합니다. 이것은 민생을 담보로 한 이낙연의 대권 욕심이다. 이렇게밖에 판단이 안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